롯폰기 힐즈에 왔습니다. 롯폰기역에서 3번 출구로 나와서 한 100m 걸으면 되고요. 야, 건물이 남다릅니다.
롯폰기 힐즈 모리타워는 2003년 3월 완공한 건물로 지상 54층, 지하 6층, 높이 238m입니다. 이 지역은 에도 시절 조후 모리가가 거주했던 곳으로 메이지 유신 이후 마스지마 로쿠이치로가 이 지역에 자신의 개인저택을 건설하면서 하나의 사택 부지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 도쿄 대공습으로 상당 부분 파괴되었으며 이후 1952년 위스키 공장, 방송사가 입주하면서 도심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함과 동시에 1990년 이 지역을 본격적으로 재개발하여 탄생한 것이 현재 롯폰기 힐즈입니다.
여기는 롯폰기 힐즈, 롯폰기 힐즈입니다. 롯폰기 힐즈의 모리타워입니다. 모리타워. 그래서 이쪽에 보면 공원으로 돼 있네요. 공원화 돼 있고요. 그리고 저기 유명한, 예, 거미 조각이 있네요. 자라 매장이 있네. 여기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요. 커피숍도 많고. 여기 도쿄타워가 아주 가까이 보입니다.
롯폰기 힐즈에서 도쿄타워가 정말 잘 보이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멋진 도쿄타워를 볼 수 있었답니다. 도쿄타워는 333m입니다. 오른쪽의 건물은 아사히 TV입니다. 이곳은 낮에도 멋있지만 밤의 야경이 훨씬 멋있다고 합니다.
멋있네, 건물이, 그지? 타워의 우노타 파스타 피자 전문점입니다. 우리가 결국 선택한 곳은 이곳인데 뭐 식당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マルゲリータ。
マルゲリータ。
うん。普通のサイズと、ナポリタン一つ。
ナポリタン。
サラダあったよね。
あ、はい、スモールサラダか、レギュラーサラダ。
ああ、ここ。うん、レギュラーサラダこれ。
はい、レギュラーハーフ。
うん。スモールサラダは、これが、
드레싱을 다 놓는 거지? 전부.
うん。うんうん。그래, 그랬어.
おいしい?
맛있다. 내가 안 만지면 다 맛있더라고.
이게 더 맛있어 보이네.
어, 그러네.
역시.
어,
이야, 이게 메인 요리지? 오, 멋있어 보인다.
그지? 역시. 음.
さっきのものは間違ったもので、これが頼んだもの。うん。
美味しそうでしょ。
うん。パスタも美味しそう。
うん。
うん、本当に美味しそう。
うん。
うん。いただきます。
잘랐는데도 그러네.
어, thank you. 맛있어 보이네, 그지?
어, 맛있어 보인다.
음.
어, 이거 좀 뿌려가지고.